오늘 저희 왓차에서 준비한 차량은 반자율주행과 긴급제동 시스템, auto high beam, full 엘이디 헤드램프, 크레 프리미엄 사운드, 칠 인치 컬러 티에프티 엘시디 클러스터와 후측방 모니터, 헤드업 디스플레이, 십사 점 오 인치 인포테인먼트 모니터, around view 시스템, 이 열 다기능 armrest, 전동 트렁크, 풍부한 옵션과 함께 외판 교환 하나 없는 완전 무사고, 대한민국 넘버투 대형 플래그십 세단 더 케이 나인 플래티넘 투를 이천삼백만 원 저렴하게 소개합니다. 보시죠. 반갑습니다. 왓차 정호근 매니저입니다. 자, 오늘 저희 왓차에서 준비한 차량은 대한민국에 있는 중고차 시장에서 가장 가성비가 좋은 차량이죠. 더 케이 나인 준비했고요. 그 중에서도 풍부한 옵션을 자랑하는 플래티넘 투 모델을 준비했습니다. 이 차량은 이천십구 년형 이천십팔 년 십이월에 태어났고 키로수는 십삼만 이천팔백 킬로미터, 어, 연식 대비 적절한 주행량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왓차답게 완전 무사고에 미세누유 하나도 없는 특 A급 차량으로 제가 또 준비했고요. 어, 이 차량 또 중고차 구입하시는데 어느 정도 메리트가 있는지 저하고 꼼꼼하고 자세하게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외관부터 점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칼라는 가장 젊고 세련된 칼라죠. 스노우 화이트 펄, 진주빛이 나는 아주 예쁜 화이트 바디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 차량 역시 입고 후에 광택 작업과 실내 클리닝을 다 해서 올라왔기 때문에 이 현장에서 보시면 광이 아주 깨끗하게 살아있고요. 이 전면부에 모래 튀는 적, 붓터치 하나도 없이 너무 깨끗하게 관리가 잘 돼 있습니다. 자, 헤드램프도 보시면 높은 등급답게 하얗고 먼 가시거리를 보장해주는 full 엘이디 램프가 담겨져 있고요. auto high beam 기능이 있기 때문에 주위 환경에 따라서 빛 패턴과 각도가 스스로 바뀌어지는 굉장히 고급 기능이 있습니다. 자, 라디에이터 그릴도 보시면, 어, 이 더 케이 나인 굉장히 클래식하고 아주 고급스러운 그런 라디에이터 그릴을 가지고 있죠. 사용감 전혀 없는 거 영상으로 봐주시고요. 자, 반자율주행과 긴급제동 시스템을 위한 레이더 센서판, 그 위로는 높은 등급답게 around view 시스템을 위한 전방 카메라까지 내장 잘 되어져 있습니다. 자, 우측 헤드램프도 좌측과 마찬가지로 백화현상, 실스크래치 하나도 없이 너무 깨끗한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어, 요즘에 왓차 영상 보시고 거의 대부분 비대면으로 판매가 되고 있습니다. 너무 감사드리고요. 이 차량도 제가 꼼꼼하게 체크 다 해드릴게요. 자, 어, 타이어 상태 좋습니다. 한 칠십 퍼센트에서 팔십 퍼센트 정도 남았고요. 자, 휠 사이즈가 엄청 크죠. 디자인도 예쁘고 완전 A급.
자, 운전석 도어, 어, 문콕 자국이나 돌티 자국 하나도 안 보이죠. 어, 관리 상태 아주 좋고요. 자, 썬팅 상태도 영상으로 보시다시피 어, 지, 뒤에는 진하고 앞에는 약간 덜 진하게 밸런스도 좋고요. 거의 새 겁니다. 아, 좋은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차선 변경하실 때 안전하게 변경할 수 있는 후측방 감지 센서, 그 밑으로는 around view 시스템을 위한 후측방 카메라, 이 고급 옵션이 다 탑재되어 있습니다. 도어 안쪽 살펴볼게요. 자, 더 케이 나인 도어 안쪽 모습이고요. 이 검정색과 메탈의 콤비 조화가 무난하면서도 아주 세련된 모습 잘 연출해주고 있습니다. 하단 부위까지 사용감 하나도 없는 거 영상으로 봐주시고요. 자, 높은 등급답게 시트 포지션을 저장할 수 있는 메모리 시스템 되어져 있고, 어, 운전하면서 고품격의 사운드 놓칠 수 없잖아요. 크레일 프리미엄 사운드 잘 되어져 있습니다. 자, 그 안쪽으로는 자, 후측방 감지 센서, 차선 이탈 보조 시스템, 티씨에스, 전동 트렁크, 전자식 파킹 시스템, 그 옆쪽으로는 메모리 시트와 연동이 되는 틸트 기능과 telescopic 기능이 있는 전동 스티어링 휠, 옵션이 아주 풍부하게 잘 되어 있어요. 자, 시트도 보시면 어, 이 연식에 이 키로수에 까짐, 해짐은 물론이고 주름도 없이 이렇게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습니다. 자, 전동 시트와 함께 요추 판지 기능 뭐 잘 되어져 있는 모습이고요. 자, 뒤쪽 도어, 어, 피피에프 필름도 시공 잘 되어 있고요. 휀다까지 고지사항 단 하나도 없습니다. 어, 뒷타이어는 한 팔십 퍼센트 이상 남아있어요. 거의 새 겁니다. 휠 완전 A급. 어, 깨끗하고 좋습니다. 자, 리어 썬팅 기포 올라온 거 없이 아주 시공 잘 돼 있고요. 트렁크 윗부분도 중고차 구입하시다 보면 물건이 떨어져서 붓터치로 가려놓은 거 되게 많거든요. 잘 보셔야 돼요. 완전 A급이고요. 자, 리어 램프, 크랙, 스크래치 하나도 없습니다. 자, 범퍼 하단 부위까지 아주 꼼꼼하게 체크해 드릴게요. 대형 세단인데도 불구하고 듀얼 머플러 적용을 해서 굉장히 스포티한 모습까지 잘 연출해주고 있습니다. 저희 왓차는 정직하고 투명한 정보를 드리기 위해서 실번호판 공개하고 있는 점 참고해서 봐주시고요. 트렁크 내부 체크해 볼게요. 당연히 전동 트렁크 적용되어져 있습니다. 자, 대형 플래그십 세단답게 트렁크 공간 굉장히 크고요. 트렁크 사용도 굉장히 깔끔하게 잘하셨죠.
어, 전 차주님이 좀 애지중지 정말 아껴서 잘 사용하신 것 같아요. 아, 좋습니다. 자, 우리나라 전동 트렁크는 이 모터 소리도 안 나고 이 세계에서 가장 부드럽고 좀 고급스럽지 않을까 싶습니다. 좋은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칼라가 이게 흰색이 아니라 이 진주색이잖아요. 굉장히 예쁩니다. 자, 타이어 상태 팔십 퍼센트, 구십 퍼센트 남았고요. 휠 완전 A급. 자, 휠 관리 엄청 잘하셨습니다. 자, 우측 썬팅. 어, 겉으로는 깨끗해 보여도 속 안에서는 또 이렇게 흠집이 있을 수 있으니까 제가 조금 이따가 또 다시 한번 체크해 봐 드릴게요. 이 외판은 이 측면에서 비스듬하게 보면 문콕 자국이나 도팅 자국이 잘 보이죠. 어, 주차도 되게 잘 해놓으셨나 봐요. 아주 깨끗하고, 어, 여기 한번 보여주실래요? 요쪽하고 요쪽하고 두 군데가 아주 미세하게 지금 문콕 자국이 있거든요. 어, 요 두 개는 저 왓차에서 에이스 해드릴 겁니다. 그러면 지금 현재 완전 무결점이죠. 어, 좋습니다. 앞에까지 하나도 없어요. 자, 앞 타이어도 팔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고요. 휠 완전 A급. 어, 좋습니다. 어, 우리 고객님들 저하고 이제 외관을 꼼꼼하게 살펴보셨는데, 어, 이게 완전 무사고예요. 처음에 출고 당시 외관을 다 그대로 갖고 있는데 뭐 키로수와 연식이 짧지 않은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깨끗하게 관리가 잘 돼 있습니다. 이 차량 마음에 드신 분들, 지방에 멀리 계신 분뿐만 아니라 가까운 데 계신 분도 현장에 오셔도 지금 가까이서 보여드렸기 때문에 백 퍼센트 똑같거든요. 편안하게 탁송 받아보세요. 백 퍼센트 만족해 하실 자신이 있습니다. 실내 들어가서 실내 컨디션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더 케이 나인 플래티넘 투, 저는 실내에 들어와 있고요. 시동 소리부터 하나하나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역시 이게 대형 세단은 참 시동을 걸면 이 엔진 사운드가 굉장히 좀 묵직하면서 부드럽고 조용하잖아요. 참 기분이 좋습니다. 자, 제일 먼저 눈에 들어오는 부분이 어, 플래티넘 투기 때문에 운전하시면서 다양한 도로의 환경, 뭐 차량의 기능, 반자율주행의 정보, 미디어 정보, 다양한 정보를 한눈으로 보면서 운전할 수 있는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정면에 배치가 되어져 있고요. 그 밑으로는 어, 차량의 기능들을 확인하고 컨트롤할 수 있는 컬러 티에프티 엘시디 클러스터가 칠 인치입니다. 사이즈가 굉장히 크죠. 어, 이 양쪽 옆에 슈퍼비전 계기판 되어져 있고, 어, 이 차량도 또 후측방 카메라가 되어 있기 때문에 차선 변경하실 때 사이드 미러로도 확인할 수 있지만 이렇게 후측방 카메라로 이렇게 이중으로 체크할 수 있는 굉장히 고급 기능이 있습니다. 자, 핸들 상태도 일단 상태도 완전 A급이고요. 어, 보시다시피 디자인도 예쁘고 아주 신차 컨디션 그대로입니다. 자, 왼쪽에는 블루투스와 오디오를 조절할 수 있는 핸들 리모컨, 우측에는 트립 컴퓨터와 이제 반자율 주행이죠. 스마트 크루즈 컨트롤 조절할 수 있는 핸들 리모컨 잘 되어져 있습니다. 자, 우측 넘어가 보시면 어, 현존하는 이 내비게이션 모니터 중에 가장 큰 사이즈죠. 십사 점 오 인치 대형 인포테인먼트 모니터가 자리 잡고 있는 모습이고, 이 보시다시피 화면이 크기 때문에 굉장히 직관성이 좋습니다. 운전하시면서 엄청 편리하고요. 이 좋은 기능들도 많죠. 뭐 내비게이션은 기본이고 휴대폰에 있는 티맵을 모니터로 송출해서 쓸 수 있는 뭐 폰 프로젝션 뿐만 아니라 뭐 발렛 모드, 굉장히 다양한 편의 기능이 되게 많아요. 특히나 설정 들어가시면, 설정 들어가서 차량에 들어가시면 이 안전과 반자율주행에 관련된 이 항목들이 어마어마하게 많습니다. 우리 고객님들 스타일에 맞게끔 하나하나 설정 잘 해놓으시면 굉장히 좀 운행하시면서 안전하고 편리한 그런 기능들이니까 활용 잘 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후방 카메라 체크해 볼게요. 어, 후방 카메라도 굉장히 직관성이 좋죠. 완전 고화질이고요. top view로 전체적으로 볼 수도 있지만 이렇게 아이콘을 하나하나 클릭해가면서 어, 내 차 주위에 위험 요소가 있는지 꼼꼼하게 체크가 되기 때문에 뭐 대형 세단이잖아요. 주차 어려워하시는 분들도 좀 안전하고 편리하게 주차할 수 있는 모든 조건이 잘 되어져 있습니다. 자, 센터 fascia부터 기어박스까지 사용감, 그 디자인 봐드릴게요. 외관뿐만 아니라 실내까지도 굉장히 좀 클래식하면서 아주 고급스럽고 좀 단정한 어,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자, 고급차의 상징인 아날로그 시계가 부착이 되어져 있고요. 공조 시스템도 이렇게 일렬로 나열이 굉장히 잘 되어 있습니다. 사용하시기 편리하게 잘 되어져 있고요. 당연히 뭐 운전석뿐만 아니라 조수석까지 열선, 통풍 시트, 핸들 열선 뭐 다 되어져 있고요. 이 밑으로도 어, 수납 공간과 함께 유에스비 단자, 시가잭 잘 되어져 있습니다. 전자식 기어 노브가 굉장히 좀 납작하게 생겼죠. 운전하시면서 손을 이렇게 올려놓으시면 이 그립감이 굉장히 좋습니다. 드라이브 모드, 오토 홀드, 어, 모니터를 조절할 수 있는 다이얼 방식의 컨트롤러, 디아이에스 잘 되어져 있고요. view 버튼, 후석 전동 커튼, 전방 감지 센서까지 어, 좋습니다. 컵홀더도 아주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고요. 안 쓰실 때는 이렇게 깔끔하게 닫으시면 좋죠. 자, 중고차에서 흔하지 않게 스마트키 두 개가 다 있으니까 두 개 다 사용하시면 됩니다. 자, 우측 시트도 보시면 너무 깨끗하죠. 주름도 없어요. 어, 초반에 저희가 이제 자신 있어서 가격을 먼저 말씀드렸잖아요. 이 가격에 이렇게 관리가 잘 돼 있는, 어, 이런 중고차가 가성비가 가장 중고차, 뭐 좋은 중고차라고 보시면 돼요. 전부 다 이 검정색과 우드 그레인, 메탈 콤비 조화가 골고루 적절하게 아주 잘 되어져 있습니다. 사용감 전혀 없는 거 다 보셨고요. 자, 전면 썬팅, 투 채널 블랙박스, 하이패스 룸밀러, 장만 다 되어져 있으니까 우리 고객님들 이 차량 저렴하게 구입하셔서 이 모든 거 다 누리시면 됩니다. 이 열 넘어가서 이 열 컨디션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더 케이 나인 플래티넘 투, 저는 이 열 시트 앉아 있고요. 자, 도어 트림부터 체크 좀 해주세요. 자, 외관뿐만 아니라 지금 앞열 보여드렸고 이제 이 열 보여드리는데 관리 상태가 어, 너무 좋습니다. 전 차주님이 보통 대형 세단이 거의 다 이렇지만 정말 애지중지 너무 사용을 잘하셨어요. 자, 높은 등급답게 선 블라인드 되어져 있고요. 어, 이쪽에 썬팅에 보시면 아주 미세하게 좀 이 닦으면 지워질 것 같은 느낌이 들 정도의 약간 미세한 스크래치는 있습니다. 어, 참고해서 봐주세요. 자, 시트도 보시면 뭐 시트는 거의 새 겁니다. 이 열은 주름 하나 없이 너무 깨끗한 모습이고, 어, 인테리어도 굉장히 클래식하고 좀 고급스럽게 잘 되어져 있죠. 뭐 대형 세단답습니다. 자, 당연히 착좌감은 뭐 시트가 새 거고 이 기아 자동차의 기함이잖아요. 케이 나인이. 어, 굉장히 고급 가죽을 쓰는 게 딱 이 앉아보면 느껴집니다. 어, 굉장히 편안하고 푹신푹신하고 아주 좋습니다. 헤드룸, legroom 공간 당연히 뭐 대형 플래그십 세단이기 때문에 아주 아주 넉넉한 공간 보여주고 있고요. 여기 센터에는 어, 이 열 승객들도 시원한 바람, 따뜻한 바람 맞을 수 있게끔 에어 벤트 잘 되어져 있고요. 이 안쪽으로는 어, 동승자를 배려한 walk-in device 뭐 부족하지 않게 잘 되어져 있습니다. 아, 이쪽에 그 썬팅도 보시면 어, 이렇게 미세하게, 그리고 이쪽에 이렇게 안 지워질려나?
어, 이렇게 스크래치가 이렇게 좀 있어요. 이렇게 까지거나 이런 건 아니고요. 이게 실 기스 같은 겁니다. 어, 비대면으로 또 받아보셨을 때 아무것도 아닌 거지만 또 이런 것 때문에 마음 상할 수가 있기 때문에 이런 것까지 다 고지해드렸습니다. 자, 팔걸이도 내려보시면 이 대형 세단의 하이라이트죠. 이렇게 다기능 armrest가 너무너무 고급스럽게 잘 되어져 있고, 이 케이 나인은 뭐 기함답게 굉장히 기능도 많습니다. 자, 이 열에서 독립적으로 쓸 수 있는 공조 시스템도 되어져 있고요. 뭐 당연히 이 열 열선 시트뿐만 아니라 이 walk-in device가 이렇게 운전석에서 챙겨줄 수도 있지만 이렇게 뒷자리에서도 다기능 armrest에서도 이렇게 챙겨줄 수 있는 그런 기능이 되어져 있어요. 이게 꼭 동승자를 배려한 것뿐만 아니라 우리 고객님들 약주 한잔 하시고 어, 대리 불러서 집에 가실 때 이 자리에 앉잖아요, 보통. 어, 이렇게 넓게 참 이렇게 해서 가시면은요, 정말 아, 내 차 좋다. 어, 굉장히 대접받는 느낌, 그런 느낌이 납니다. 이런 기능뿐만 아니라 또 이 모니터를 조절할 수 있는 어, 이렇게 또 컨트롤러 따로 되어져 있고요. 뭐 기능도 많고 성능도 좋고 뭐 부족한 거 없는 아주 좋은 차량이에요. 자, 수납 공간과 함께 또 유에스비 단자, 시가잭 다 잘 되어져 있고요. 지금 보여드리지 못하지만 이 케이 나인 같은 경우는 승차감, 정숙성도 뭐 당연히 대형 세단이니까 굉장히 훌륭하죠. 거기다가 우리 구입하시는 고객님들한테는 굉장히 큰 메리트가 있는 게 어, 우리나라에서 넘버 투라고 또 중고차 시장에서 가성비까지 꽉 잡고 있습니다. 이 차량 이천만 원 초중반대입니다. 밖에 나가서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더 케이 나인 플래티넘 투 저하고 외관하고 실내하고 꼼꼼하게 살펴보셨는데 차 관리 상태 기가 막힙니다. 가장 선호도가 좋은 화이트 바디에 풍부한 옵션에 완전 무사고에 뭐 단점이 없는 아주 좋은 차량 가지고 나왔습니다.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신차 당시 출고 금액이 오천구백오십만 원, 오십만 원 빠지는 육천만 원짜리 굉장히 고가의 차량인데 이렇게 관리가 잘 돼 있고 어, 이 좋은 차량을 우리 왓차 고객님께 이천삼백만 원, 이천삼백만 원에 이 차량의 주인공으로 모실 수 있게 됐습니다. 우리 고객님들 뭐 케이 나인 차 좋은 거는 다 아시죠? 뭐 보여드리지 못하지만 승차감, 정숙성까지 다 가지고 있는 너무 좋은 차량인데 중고차 구입하시는데 아주 가격적인 메리트가 좋은 차량이라고 봅니다. 우리 고객님들 많이 많이 비교해 보시고 합리적이고 후회하지 않은 선택하시길 바랍니다. 오늘도 저희 왓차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꼭 저희가 리뷰한 차량이 아니더라도 중고차 관련해서 문의사항 있으시거나 우리 고객님들 타고 다니는 중고차 판매하실 때 또 중고차 할부 프로그램 궁금하신 분들도 저쪽에 있는 저희 대표번호 저쪽으로 전화 주시면 친절하게 상담드릴 것을 약속드리겠습니다. 위험천만한 중고차 시장 저희 왓차가 함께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